네, 안녕하세요. 주식을 좋아하는 승우입니다. 자, 오늘 7월 7일 장마감을 하면서 시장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코스피는 거의 보합 마감, 코스닥도 거의 보합 마감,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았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나쁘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매매 동향을 보시면 개인을 제외하고 대부분은 좀 매도세를 보여줬는데 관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은 일단 주춤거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종목들 한번 보고 내일 시장에서 눈여겨볼 만한 그런 종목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주 금요일에 올려드렸던 종목 계룡건설 있고요. 티사이언티픽, 스맥 다들 보셨으면 다들 아실 거고, 이 영상이 처음이실 수가 있는데 딱 정확히 말씀을 드렸죠. 7월 4일날 말씀을 드리면서 계룡건설, 티사이언티픽, 스맥을 말씀드렸는데 계룡건설은 흐름이 <laughs> 좋지 않았습니다. 제가 21,300원을 버티며 좀 매매를 해볼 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켜주지 못하다 보니까 좀 많이 밀린 모습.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추천 종목도 아니고 그냥 관심 종목입니다. 매매를 잘 하셔서 수익을 내시면은 구독자분들이 잘 하신 거고, 이렇게 계룡건설처럼 나쁜 흐름을 보인다라고 치면 제가 타점을 잘 못 잡고 종목을 잘 못 잡은 거니까 댓글로 질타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계룡건설의 흐름은 좀 나빴고 스맥을 보시면 상당히 좋았죠. 제가 양봉이 나오면 매매를 해볼 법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오늘 24% 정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추가적인 상승도 한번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추가적으로 타점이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 티사이언티픽도 12% 정도 상승했으니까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딱 2년선에서 저항을 맞으려고 하고 있는데 넘어서면은 급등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저항을 받으면 좀 내려올 수 있으니까 너무 무리한 매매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종목으로 저는 한국 화장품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오늘 수급이 조금 애매하긴 했었는데 분봉 흐름을 보시면 저점을 잡고 끌어올려주는 모습, 대체거래소에서는 좀 많이 밀렸다가 다시 한번 이전의 매물대까지 좀 찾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30분봉으로 보시면 지금 추세가 딱 이렇거든요. 자, 윗꼬리 구간에서 이어지던 이 하락 추세선, 오늘은 도전을 못했는데 만약에 이거 넘어서면 이전의 매물을 한번 소화하기 위한 그런 단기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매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저점을 좀 이탈하면 단기적인 하향 추세가 좀 이어질 수 있다 보니까 저점을 잘 지켜내는지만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관심 종목이기 때문에 기업 정보에 대해서는 말씀은 안 드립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종목은 엔에프씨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한국 화장품과 동일한 섹터죠. 화장품 관련주인데 화장품 흐름이 나쁘지가 않아요. 오늘도 증권사 레포트 중에서 화장품 관련 레포트가 좋은 게 나왔다 보니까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뭐 엔에프씨는 만약에 음봉이 나오면 좀 길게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보니까 음봉이 나오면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봉이 나오면 이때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날 시가 한 8,000원대 되는데 8,000원 구간까지는 열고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양봉이 나오면 이 11선 위로 올라온다. 이러면은 이전에 매물을 소화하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양봉이 나오면 매매를 해볼 법하다. 뭐 분봉 흐름은 좀 나쁘긴 합니다. 아직 좀 역배열 상태에 있기 때문에 조심을 좀 할 필요가 있겠고요. 뭐 안정적인 매매를 좀 추구한다 이러면 9,300원 위로 올라왔을 때 그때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는 제이에스코퍼레이션입니다. 의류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뭐 밑에 보시면 뉴스인데 관광 회복에 패션주 반등한다. 뭐 한세 엠케이인데 뭐 한세 엠케이라는 종목이 그렇게 상승을 했는데 이때 상한가를 기록했었죠. 등락률로 봤을 땐 상한가까지는 못 갔던 것 같긴 하는데 최근에 이 가격대를 버텨주면서 종가 마감을 하고 도치 캔들 나올 때 거래량이 엄청나게 안 나왔어요. 매물을 다 소화했다라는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상승이 나왔지 않았나. 자, 그런데 이런 상승이 나왔다라고 해서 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제서야 이전에 고가 라인대를 도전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오늘도 많이 안 나왔죠. 단기적인 시세가 좀 폭발하려면 2021년 이때 딱 고가가 형성됐을 때 거래량보다 한 최소 1.5배에서 한 2배 정도까지는 나와줘야 거래량이 터지면서 단기적인 그런 시세가 폭발했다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만약에 내일 음봉 나오면 thank you 하면서 조금씩 모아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정말 추천 종목이 아니라 제가 내일 뭐 매매해볼 법한 뭐 그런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내일도 매매 한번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